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포드 이어 테슬라도 IRA 꼼수 CATL과 미 배터리 합작 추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 포드 자동차에 이어서 테슬라도 중국의 CATL과 손잡고 미국 내 배터리 합작 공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방식은 포드 자동차와 비슷한 방식으로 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포드가 공장 시설과 지분을 모두 소유하고 CATL로부터 생산 기술을 제공받는 식으로 합작 공장을 짓는 방안이 지난달에 발표된 바가 있죠. 이 방식 그대로 한다라는 것입니다. 회사는 최근 백악관 측과 이러한 계획을 논의했으며 당시 테슬라는 IRA상의 전기차 세액공제 혜택 대상 기준을 명확히 제시해 줄 것을 요구했다라는 전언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전기차 세제 혜택 세부 지침은 오는 31일, 미국 시간으로 31일이 되기 때문에 이제 곧 발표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이는 포드와 테슬라의 IRA 허점을 노리고 CATL의 협업 꼼수로 향후 발표될 IRA의 세부 지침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죠. 테슬라는 모델 3 일반형 모델을 CATL의 LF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IRA를 통해 받을 수 있는 $7,500 수준의 보조금을 받지 못하게 된 상황입니다. 이 상황을 미국의 CATL과 협력을 통해 배터리 공장 합작을 추진하고 있는 것도 이 보조금 $7,500를 받게 하기 위해서이죠. 이 때문에 배터리 업계에서도 당초 IRA 세부안 조정에서 노동 착취 등을 이유로 중국산을 완전히 배제하는 법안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IRA 세부 지침, 이게 어느 정도까지 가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오게 되면 제가 빠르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포드 이어 테슬라도 IRA 꼼수 CATL과 미 배터리 합작 추진입니다. 32일 블룸버그 통신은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서 테슬라가 최근 CATL과 협력해 미국의 배터리 공장을 설립하는 방안을 백악관 측과 논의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익명을 요청한 소식통은 테슬라 관계자들이 최근 며칠 동안 CATL 협력 관련 백악관 측과 논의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또 다른 소식통에 의하면 로한 파텔 테슬라 총괄 본부장이 이번 논의에 참여한 테슬라 관계자 중 한 명이었다라고 전하고 있죠. 포드도 여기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일부 소식통에서는 테슬라가 이 자리에서 31일 발표될 예정인 IRA 세부 지침 규정안에 대한 명확한 내용 설명도 요구했다고 전해주고 있죠.
소식통에 의하면 테슬라가 지난달 포드가 발표한 포드 CATL 파트너십과 비슷한 계약을 추진하기를 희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특히 미국 텍사스의 합작 공장 건설을 고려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확정된 것이 아니라고 소식통은 전하고 있는데, 그 가장 큰 이유는 지금 IRA의 세부 지침 이게 나오게 되면 그때 상황을 보고 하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포드는 지난 2월 CATL과 협력해서 미국 미시간주에 전기차용 배터리 공장을 설립할 것이라고 밝혔죠. 투자액은 35억 달러, 약 4조 5,308억 원이라는 것입니다. 투자액 전부는 포드가 부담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당시 포드는 해당 공장이 일반적인 합작 투자의 방식이 아닌 포드의 완전 자회사 형태로 될 것이라고 하면서 CATL은 자본의 투입 없이 기술 지원만 하고 이에 대한 로열티만 대가로 받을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포드의 미시간 공장은 실질적으로 포드와 CATL의 합작 공장이지만 형식적으로는 포드의 100% 완전 자회사이기 때문에 IRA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상한 점은 포드가 미시간주 마샬에 건설 예정 중인 공장에는 CATL의 직원들이 상주하고 일부 건설 장비를 중국에서 직접 수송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중국에서 이 건설 장비까지 수송해서 이 공장을 만들겠다. 그리고 CATL의 직원들이 여기에 상주해서 이 공장 건설을 직접 진두지휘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에 대한 인건비, 그리고 이것을 빌리는 비용, 그리고 일부 건설 장비의 비용, 이것을 다 포드가 지불하겠다라는 그러한 의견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CATL이 이 공장의 운영을 관여하지 않는다고 포드 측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도 포드처럼 배터리 공장을 자체적으로 운영하되 CATL의 기술을 사용할 계획이라는 것이죠. CATL은 중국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주로 생산합니다. CATL이 NCM 배터리, 삼원계 배터리도 일부 생산을 하고 있지만 성능은 한국의 NCM 배터리에 비해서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이 때문에 CATL도 리튬 인산철 배터리에 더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국 내 배터리 2위 기업인 BYD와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만들고 이것을 탑재하는 전기자동차 만들겠다라고 지금 선언을 한 상황이죠.
LFP 배터리는 미국과 유럽에서 사용되고 있는 니켈, 코발트, NCM 배터리에 비해서 성능은 떨어지나 생산 단가가 낮은 것이 장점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 철을 사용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철을 빼고 망간, 그리고 알루미늄 이러한 것으로 대체해서 성능을 더 높이겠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결국 리튬이 여기에 들어가지 않고 흑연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지라도 지금 NCM 배터리보다 효율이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니켈 코발트 배터리에 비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지만 이것은 조건이 딱 맞아야 된다라는 거죠. 반드시 이것이 맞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화재 위험도 낮다고는 알려지고 있지만 그것은 저성능 자동차에 탑재되는 것을 전제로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또한 멀리 가지 않고 차량 무게가 낮은 저성능 전기차에는 안성맞춤이고 또한 저온에 내려가면 안 돼요. 영하로 떨어지게 되면 성능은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추운 지방에서도 사용할 수 없다라는 단점도 지니고 있습니다. 즉 저가 차량을 판매를 기반으로 시장을 확대하려는 자동차 업계에게는 LFP 배터리 탑재를 고려하고 있다라는 측면이죠. 고가 차량은 절대 안 되고 고성능 차량도 절대 안 돼. X라는 거죠. 그래서 여전히 한국 배터리 업계가 유럽에 진출할 수 있고 미국에 진출할 수 있는 가장 큰 기반은 추운 지방에서도 괜찮고 물론 성능이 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추운 지방에서도 어느 정도 괜찮고 여기 고성능 자동차용도 사용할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GM, 포드 이 회사들이 NCM, 한국의 NCM 배터리와 협력하는 것도 다 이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가 차량 판매를 통해 세를 키우고 글로벌 시장에서 세를 키우고 있는 것이 바로 LFP 배터리, 리튬 인산철 배터리라는 것이죠. 미국은 중국 기업의 미국 시장 진출을 막고자 IRA를 통해 중국에서 생산이 되거나 중국 자본이 투입된 부품과 이를 사용해 제조된 전기차는 보조금 혜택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테슬라와 포드가 CATL과 제휴하는데 미국의 일부 정치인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죠.
미국 정치권 내에서 여당 내 야당 의원으로 불리고 있는 민주당 조 맨친 상원 에너지위원장, 이 조 맨친 상원위원장이 지금 현재 IRA 법안을 추진한 사람이에요. 웨스트 버지니아주의 지금 상원 의원이고, 이분이 조 바이든 대통령 정부가 IRA 입법 취지를 훼손하게 된다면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또한 공화당의 중진 마르코 루비오 텍사스 상원 의원도 중국 기업이 미국 정부의 보조금을 받는 사태를 묵과할 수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죠. 한국 정부도 포드 자동차가 CATL과 합작으로 미국 미시간주의 배터리 공장을 건설하기로 한 데 대해서 미국 측에 강력한 항의의 뜻을 전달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LG에너지 솔루션과 같은 경우는 지금 테슬라의 요청으로 애리조나주의 원통형 배터리와 또한 LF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 자동차 제조업체와 CATL의 합작은 IRA 재정 취지에 정면으로 어긋난다라고 하는 게 한국 측의 주장이죠. 글로벌 배터리 시장에서 CATL이 공룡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작년 전기차용 배터리 상위 10개 중 6개가 중국 업체이고 1위엔 CATL이고 시장 점유율은 40%에 육박한 것으로 조사가 되었죠. 중국 배터리 업체들이 자국의 전기차 시장 증가를 통해 현재 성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장 조사 업체인 SN리서치에 따르면 CATL은 매출액 기준 점유율이 27.5%이고 출하량 기준을 보면 배터리 용량 기준으로 보면 39.1%를 차지하면서 1위를 유지했죠. 매출액 기준 시장 점유율과 출하량 기준 점유율이 다른 이유는 CATL이 주력으로 하고 있는 LFP의 단가가 삼원계 NCM 배터리보다 낮기 때문이죠. 매출액 기준 CATL이 27.5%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LG에너지솔루션이 12.3%로 2위였고 삼성 SDI는 6.0%, SK온은 4.6%로 각각 4위와 5위에 오른 상황입니다. 출하량 기준으로 보면 LG에너지솔루션이 14.9%로 2위이고 SK온은 6.4%, 삼성 SDI는 5.2%로 각각 5위와 6위에 오른 상황입니다.
중국 배터리 산업의 세계 정복 전략은 디스플레이 시장 정복 전략과 비슷하게 보이는 상황이죠. 중국의 지원과 자국 시장을 통해서 자본을 축적하고 이를 통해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려고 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블룸버그도 테슬라가 전기차 경쟁 심화에 따라서 생산량을 늘리고 비용을 낮추고자 현재 220억 달러, 28조 4,592억 원의 현금을 투입하는 확장 모드에 들어섰다라고 하면서 서방에서 사용되고 있는 니켈 기반 배터리보다 저렴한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생산하는 CATL이 이 계획의 핵심이라고 짚었습니다. 이제 관심은 미국 시간으로 31일 날 발표될 IRA 전기차 세액공제 세부 지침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앞서 로이터 통신은 미국 행정부 관계자를 인용해서 재무부가 전기차 세액공제 세부 지침을 이번 주 금요일 31일까지 발표하게 될 것이라고 하면서 전액 또는 일부 공제 혜택을 받는 차량 전기차가 줄어들 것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는 이번 IRA 전기차 세액공제 세부 지침이 어느 정도 보완된 지침이 발표될 것임을 예상할 수 있는 대목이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포드에 이어서 테슬라가 IRA 꼼수를 통해서 지금 CATL과 미국 배터리 합작 공장을 지금 설립을 준비하는데 이미 지금 CATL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는 모델 3 이것의 판매량을 좀 더 늘리려고 하고 있는, 미국에서 늘리려고 하고 있고 이 보조금을 받으려고 노력을 하는 지금 테슬라라고 보면 됩니다. 돈을 따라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중국 시장도 무시 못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시장에서는 테슬라가 지금 CATL과 협력을 해서 어마어마하게 가격을 낮추고 있고 선두주자로 튀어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죠. 물론 비야드의 전기차 판매량이 지금 더 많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지금 비야드와 CATL의 대리전으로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 시장과 같은 경우는. 자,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꼼수가 미국 정부는 어떻게 생각을 할 것인지, 이제 새롭게 나오게 될 세부 지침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 상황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분석해서 한번 빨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